네, 류병진 씨는 어제 일곱 시간 걸려 출근했는데 오늘은 여유 있게 차 한잔하며 방송 들어하셨고 구사일팔 청주 외곽 지역은 전혀 제설 작업이 안 돼 있습니다. 김연아가 트리플 악셀에도 문제가 없겠어요 하셨어요. 일산의 숲하는 김한입니다. 여친이 임신했어요. 이제 아빠가 돼요. 칠구일이 먼저 아빠가 되고 그리고 결혼식 올리셔야겠네요. 일팔칠육 외곽순환도로 김포 톨게이트 나와서 자유로 나가는 게 엄청 막혀요. 사고 난 것 같아요 하셨고, 윤건열 씨 짝꿍 미연이의 스물일곱 번째 생일을 축하해 주셨습니다. 김성태 씨 어제 아바타 영화 봤는데 정말 대단해요. 봤나요 하셨는데 봤어요. 전 세계적으로 그 영화가 지금 일조 원의 수익을 올린답니다. 제 생각에도 영화는 아바타 전의 영화와 아바타 후의 영화가 있을 것 같아요. 쓰리디로 보면 죽여준다면서요? <laughs> 뭐 예약이 다 찼다는데 저도 다시 한번 쓰리디로 보고 싶어요. 정경원 씨 대형마트 캐시 아르바이트 합격하고 지난주 처음 일을 했는데 정말 힘이 들더라고요. 퉁퉁 부은 다리로 집에서 남편한테 파스 좀 붙여달라고 하니까 괜스레 짜증을 내네요. 남편이 말렸었거든요. 하지만 남편 월급으로 대학생인 두 딸 학비에 집 대출금까지 감당이 되질 않습니다. 남편에게 우리에게도 언젠가 쨍하고 해뜰 날 있을 거라고 전해주세요 하셨는데 정경원 씨 힘내세요. 엔지 와플 요것도 요거 프로.